주접 들을 준비 됐음. 기다려봐. 아직 덜 됐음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기념일입니다. 무슨 기념일이냐면 치지직으로 다같이 이사해 왔습니다. 와, 축하 포카 포카 축하 포카. 다같이 치지직으로 이사 온 기념 겸 노쇼 기념 겸 해서 오늘 오랜만에 주접 열리는 날입니다. 오, 재밌겠네요. 되게 힘든 컨텐츠라니까요. 이거 보는 사람도 하는 사람도 힘들어요. 무슨 소리예요. 자, 시작하자 게임을. 지금부터 루이쨘 주접 대회가 시작되겠습니다. 십삼 분 동안 진행되며 십삼 분 이후의 주접은 책임지지 않습니다. 준비하시고 쏘세요.
온 세상 주접 다 모아도 난 그냥 삐약만 할게.
삐약 많이 하십시오. 혼인 신고서는 서명 못합니다.
루셈을 위해 태동해 루셈을 위해 자전하 루셈을 위해 흐름 루셈
하씨, 벌써 힘드네. 잠깐만요. 저는 딱복 좋아합니다. 있는 건 힘들고 대답해드리겠습니다. 네?
은혜로운 삼 분 아래 그저 눈물 광광.
아, 뭐 그래요. 감사합니다.
루셈을 가지려고 전쟁했을 거고 원나라와 청나라가 우리나라에 쳐들어온 건 다 루셈을 탐내서 였을
루쌤 목소리는
아,
것이.
달달하고 레몬처럼
루셈이
뭐라노.
달달하고 많이.
<laughs> 내가 역사에 남을 간신이었던 건가?
인류의
모찌 앞이 안 보여요. 루짠이라는 햇빛 때문에.
아니야, 그냥 실명된 거임.
루짠은 한의원 가지 마세요. 루짠 때문에. 침 흘리느라 침을 못 놓으시잖아요.
뭐라 하는지 모르겠다.
아 세상에 너무 귀엽다. 얼굴에 뭐 묻긴 했지.
아,
잘생김과 예쁨과 아름다움과 완벽.
세 방향에서 지랄이네. 아, 네 방향이구나, 채팅창까지.
그치만 그건 닦는다고 안 지워질 텐데 어떡 쌤은 사, 하하.
<laughs>
삼 점 영 공개부터 밀린 주접 좀 할게요. 여우이신데 강아지상까지 다해요?
이게 치직이 글자 수 제한이 없어가지고 천 원으로 진짜 개잡오시네.
어떻게 모든 걸 다 하죠? 근데 인정해요. 루짠은 모든 걸 다 허용하는 미모잖아요.
치직 이래라!
언젠가 돈 많이 벌어서 루쌤 애교 모음집 타임스퀘어에 걸어놔야지.
<laughs> 그날 그 혹시 대국민 사과 해야 됩니까?
루쌤 진짜 짠 애교다.
나라 망신 아닙니까?
짠이라니 제일 좋아하는 차가 뭐게요? 루쌤이랑 일일 차.
나랑 이 일은 가기 싫다는 거네.
들어올 땐 깜빡이 좀 켜고 들어오세요. 자꾸 훅 들어오시네.
깜빡깜빡. 끝났어. 주접타임 끝났습니다.
칠판이기 때문이.
시간 끝, 시간 끝, 시간 끝. 아, 이제 대꾸 안 해.
루쌤 짠을 사랑하는 심장을 뜯어내려고 합니다.
그래요. 제가 지금 치즈를 넘길 수가 없어서 일단은 듣고는 있는데요. 언제 쏜지는 볼 수 있거든요.
들은 다 비스다운 패딩 입고 저는 무슨 패딩 입고 다니는지 루이쨘.
지금 방금 쏘신 분이 예, 있어요. 말은 지금 했으니까 이제부터 안 봐줍니다. 언제 쏜지는 볼 수 있어요.
예쁘고 목소리도 예쁘고 후드티에 멜빵도 귀엽고 옆에 짠이.
넘기질 못할 뿐이에요. 다음 노쇼는 언제냐고요? 안 해요. 언젠간 할 수도 있...